식으면 식을수록 이건 아직 따뜻해요. 식으면 식을수록 바삭바삭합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요, 김부각을 할 거거든요. 근데 오늘 김부각까지는 안 되고 부각을 이제 말리는 과정, 말리는 것까지 하고, 이게 마르면 다시 이제 부각을 만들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김 보시면 요 김을 할 거거든요. 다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찹쌀풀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찹쌀풀을 쌀을 담궈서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밥솥에다가 아주 질폭하게 밥을 했어요. 찹쌀 밥을 했거든요. 또 찹쌀 밥을 죽을 쓰면 빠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찹쌀 밥을 했어요. 이거를 좀 많이 쓸 건데 쌀을 불려서 하면 너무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밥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죽을 쓸 거예요. 찹쌀죽. 이건 안 보일 수도 있네요. 물을 넉넉히 넣으시고, 이게 죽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다른 분들은 그냥 찹쌀 가루로 죽을 쓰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밥알이 이렇게 들어가서 말라서 튀기잖아요. 그러면 밥알 튀긴 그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먼저 번에 했는데 조금 했더니 영상을 안 켰거든요. 안 켜고 했더니 우리 보사님들이 너무 맛있다고 좀 달라고도 하고 해서 오늘은 좀 넉넉히 할 거예요. 따로 소금을 뿌리지 않고 여기다가 죽 쓸 때 이렇게 3분의 1 정도만 넣고 죽을 쓰시면 이렇게 소금가루를 뿌리지 않아도 똑같이 동일하게 간이 약간 있어서 밥 반찬으로도 좋고 그냥 심심하면 그냥 드셔도 좋고, 그래서 소금 간을 미리 해요. 이거는 죽은 그냥 쌀 가루가 없으면 죽은 솔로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로 할 수 없어요. 밥알이 이렇게 살살 들어가야 돼요. 그죠? 밥알이 살살 들어가게 되면 요렇게 반 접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접어졌잖아요. 그럼 여기도 조금 더 살살 밥알이 한 개씩 들어가게. 그럼 이걸 튀겨 놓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나서 요거 보이시죠? 요걸로 요렇게, 이건 파, 참 잘했어요 하고 도장 찍듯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그러면 채반에다가 펴서 말리시면 돼. 이거는 아주 바짝 말라야 돼요. 아주 바짝. 밥알도 바짝 말라야 돼요. 이거 건조기 있으신 분들은 집에 건조기, 조그만 건조기들 있죠. 그러면 거기다가 말리시면 금방 말려지고요. 이렇게 반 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다 한 번 더. 왜냐면 그냥 큰 장으로 그냥 하게 되면 이게 축축 늘어져 가지고, 이건 또 파래김이라, 이거 파래김으로 안 하실 것 같으면 왜 김밥 하시는 김밥만은 김으로 하게 되면 더 뻣뻣하니까 그 한 장씩 해도 되는데, 이건 파래김이라 그냥 한 장씩은 하지 못해요. 왜냐? 축축 쳐져 버리니까. 근데 맛은 요 파래김이 더 맛있어요. 그러면 밥알이 이제 튀겨지면 밥알이 엄청 실이 맛있습니다. 식감도 좋고요. 이렇게 깨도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이쁘기도 하고 맛도 좋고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밖에 햇볕이 좋으면 밖에다 말려도 돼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집에 조그만 건조기 있으면 말리세요. 말리고 나면 이제 저도 말리고 나서 다시 다음 영상 때 올리겠습니다. 요번 영상은 여기 김 티각 할 때, 김티각 할 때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 때는 아마 튀기는 영상을 다시 찍을 거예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제 이 김치가 24시간 말렸더니 요렇게 아주 바싹 말렸습니다. 그죠? 이게 한 30장 되나요? 건조기에다 그냥 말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기름은 큰 용기에다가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한 장씩 넣고 튀길 거거든요. 이거는 여러 장 넣고 튀기면 금방 타버려요. 타버리기 때문에 바로 이제 기름이 달궈졌나? 네. 요 정도 넣으시고 그냥 빼셔야 돼. 바로. 그렇지 않으면 새까맣게 타요. 그러니까 불 조정을 잘 하셔야 돼. 너무 세도 이게 탈 수 있으니까요. 바로 넣고 건지셔야 돼. 바짝 말리셔야지 튀겨도 맛있거든요. 덜 말리시면 안 튀겨져요. 이렇게 김 부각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에 너무 오래 둬도요, 타서 안 되고요. 그리고 또 죽 써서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이게 찹쌀, 그냥 전기밥솥에다가 질게 밥을 해서 죽을 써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놨거든요. 이거 식은 쪽으로 좀 먹어볼까요? 식으면 식을수록 이건 아직 따뜻해요. 식으면 식을수록 바삭바삭합니다. 이렇게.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요, 밥 반찬도 짭조름합니다. 소금을 넣었더니 짭조름해요. 근데 소금을 이렇게 끼얹으면 많이 들어간대 적게 들어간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풀 쓰실 때 그때 소금 간을 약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김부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도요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냥 풀 써도 되고요. 밥알로 풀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늦은 김이 있으시면 한번 김부각 해서 드세요. 말리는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